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오늘은 두두두 공포의 시나몬 챌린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유튜브 상에서 많은 분들이 했었기 때문에 안 하려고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하게 되었습니다. 이왕에 하는 거 좀 허팝 스타일로 하기 위해서 여기 드라이기를 준비했습니다. 허팝은 그냥 시나몬 가루를 입에 넣는 게 아니고요, 시나몬 가루를 테이블 위에 세팅을 해서 드라이기로 시나몬 가루를 입속으로 집어넣어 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왜 겁나지? 먼저 시나몬 가루를 테이블에 올려줄게요. 자, 발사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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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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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없어다. <laughs> 아, 막상 뿌리고 나니까 너무 겁나요. 어, 어쩌지? 큰일 났네. 일단 통은 밑으로 치우겠습니다. 어, 다 베리겠는데? 자, 자, 자. 아, 오, 어. 자, 드라이기가 잘 되나 안 되나? 오, 오, 드라이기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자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쓰리, 투, 원. 아. <laughs> 아, 물, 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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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얼굴에 시나몬이 다 묻었는데, 어, 지금, 어, 얼굴이 진짜 따가워요. 지금 빨리 씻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녕.